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제육십칠 회 이론시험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주요 장부로만 짝지어진 것. 장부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분개장 그리고 총계정 원장입니다. 나머지는 다 보조부, 보조기입장이나 보조원장에 속하는 것들입니다. 분개장, 총계정 원장. 문제 이 번. 다음 분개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예, 차변이 현금 과부족 이렇게 돼 있고 대변이 현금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분개를 했다는 얘기는 장부상의 금액이 많아서 장부에 있는 돈을 이렇게 빼낸 거예요. 즉 장부의 금액이 실제 금고에 있는 금액보다 커서 맞추려고 뺀 겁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 실제의 현금 잔액이 장부상 잔액보다 부족해요. 실제가 작으니까 장부가 컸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빼낸 거지. 삼 번 볼게요. 예, 가나다라에 들어갈 용어. 재무상태표는 일정 시점에 재무상태를 나타내는 표고, 재무제표고, 손익계산서는 일정 기간의 경영 성과를 나타내는 재무제표입니다. 삼 번이 답이네요. 그 다음에 사 번. 가로 안에 들어갈 말, 기말 자산과 기말 자본을 구하라고 그랬네요. 일단은 기초자본이, 기초자본이 십만 원이에요. 그런데 당기 순이익이 만 원이 있다고 돼 있으니까 여기다가 만 원을 더하면 특별한 일이 없으면 이게 기말 자본이 될 거예요. 뭐 추가 출자가 없으면. 기말 자본은 십일만 원. 그래서 나가 십일만 원이고, 자본이 십일만 원이니까 자산에서, 기말 자산에서 기말 부채 구만 원을 뺐더니 이게 십일만 원이 됐다. 이게 얼마겠느냐? 이십만 원이겠다는 얘기네요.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계정 중 잔액이 대변에, 잔액이 대변에 생긴다는 얘기는 생길 때, 예? 생길 때 대변에, 아니, 잔액이 대변에 그렇지? 대변에 생겨야 없어지면 차변으로 하면 잔액이 항상 대변에 생기는 거죠. 생길 수, 대변에 생길 수 있는 것은 부채는 생길 때 대변, 없어질 때 차변이니까 잔액이 대변에 남아요. 자본도 마찬가지야. 생길 때 대변, 감소할 때 차변이니까 대변에 남아요. 그래서 부채와 자본 계정이 대변에 나타날 텐데 그렇지 않은 자산은 증가할 때 차변, 감소할 때 대변이니까 잔액이 항상 차변에 남게 돼요. 대변에 남지 않는 것은 자산이겠죠.
단기 차입금은 부채고 선급 비용은 자산이고 그리고 답이고 미지급금과 미지급 비용도 다 부채예요. 그래서 이것들은 부채는 대변에 생겼다가 차변으로 사라지니까 잔액이 대변에 남게 됩니다. 그렇지 않은 것은 자산밖에 없겠네요. 문제 육 번 가에 해당하는 계정과목. 부채는 일 년을 기준으로 유동부채와 비유동부채로 분류합니다. 그러면 비유동부채를 찾으라는 거예요. 외상매입금과 예수금, 선수금 다 유동부채고요. 퇴직급여 충당부채만 비유동부채입니다. 칠 번 재고자산 숫자 결정하는 방법. 재고자산의 숫자를 결정하는 방법은 실지재고조사법, 계속기록법. 그 다음에 나머지 것들은 단가를 결정하는 방법이죠. 선입선출, 개별법, 선입선출, 후입선출, 총평균, 이동평균. 팔 번 가나다라에 들어가는 거. 유동자산은 당좌자산과 재고자산으로 구분하고요. 그래서 가나는 당좌재고고, 비유동자산은 투자자산, 유형자산, 무형자산, 그리고 나머지 기타 비유동자산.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문제 구 번. 기말 자본을 구할 경우에 금액은 얼마냐? 기말 자본, 기초자산에서 기초부채를 빼면 기초자본이 될 거고요. 그래서 기초자본은 백만 원에서 육십만 원 뺐으니까 사십만 원인 거고, 여기다가 기말 자본을 만들려면 여기가 순이익이 났으면 더하고 손실이 났으면 빼고, 그러면 기말 자본이 만들어질 거예요. 그런데 이 회사는 총 수익이 이백이고 총 비용이 이백이십이나 돼요. 손실 난 거야. 마이너스 이십. 그러니까 시작했을 때 돈보다 돈이 줄어들어서 기말 자본은 이십만 원이 됩니다. 답은 이 번. 문제 십 번. 다음 자료에 의해서 당기 중에 회수한 외상 매출금을 계산하라. 당기 중에 회수한 외상 매출금, 돈을 얼마나 받아냈느냐. 외상 매출금의 기초잔액, 뭐 기말잔액 이렇게 알려줬죠. 뭐 계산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인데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외상 매출금이 기초에 얼마 있었냐? 육십만 원 있었습니다. 그러면 외상 매출금이 증가할 수 있고, 증가하면 늘어날 거고, 감소하면 줄어들 거고, 그래서 기말 외상 매출금이 얼마가 됐느냐? 팔십만 원이 된 거예요.
기초의 외상 매출금이 육십만 원 있었는데 외상으로 계속 팔면 증가가 되겠죠. 팔았던 걸 회수하면 감소가 되겠죠. 지금 회수한 걸 찾으라는 거거든요. 나머지 내용 중에 보면 일단 단기 외상 매출액이 있어요. 외상 매출액은 증가겠죠. 백오십만 원을 팔았으니까 늘어나겠지. 이게 증가 항목이고, 그 다음에 나머지 외상 매출액 중에서 에누리를 해줬거나 환입이 생겼거나 대손이 발생했으면 다 외상 매출금이 없어진 거야. 그래서 에누리 생긴 거 십오만 원은 빼야 될 금액이고, 대손 발생한 것도 못 받게 됐으니까 빼야 될 것이고, 환입된 것도 외상 매출금 줄어들었을 거니까 빼야 될 거예요. 그럼 감소할 게 이십, 삼십, 사십, 오십만 원인데, 그죠? 기초에 육십 있었고 팔았어요. 그러면 이백십만 원이 외상 매출금이 남아야 돼. 그런데 줄어든 게 오십이죠. 그런데 왜 팔십밖에 안 들었냐? 이백십에서 오십을 빼면 팔십이 아닌데 이 나머지가 뭐겠어요? 진짜로 외상 매출금을 돈 받고 회수한 거 되겠죠. 그래서 회수액은 팔십만 원입니다. 이렇게. 기초에다 증가된 거 더해서 이게 외상 매출금 전체 금액인데, 예? 대손이 일어났거나 매출 환입 및 에누리가 생겨서 못 받게 된 것들 빼고 진짜 회수한 거 빼야 기말 잔액이 될 거 아니냐라는 얘기네요. 십일 번 볼게요. 유형자산을 정액법으로, 정액법에 의해서 감가상각할 경우에 필요한 항목이 아닌 거. 정액법의 감가상각 계산식만 아시면 되죠. 취득원가 마이너스 잔존가치 곱하기 내용연수분의 일. 필요 없는 거는 미상각 잔액. 그 다음에 십이 번. 휴대폰 대리점인 광성상점에 아래와 같은 거래 가, 나, 예, 대변에 기록될 것. 대변. 휴대폰 칠십만 원짜리가 열 대를 사왔는데 전부 다 외상으로 샀어요. 대변에 기록될 거 찾으라는 거죠. 판매용으로 샀으면 이건 상품이라고 할 거고, 물어본 건 대변이니까 이것을 아홉 대인데 다 외상이야. 일반적인 상거래죠. 이거는 외상 매입금이라고 할 거고, 그 다음에 직원용 휴대폰을 샀어요. 직원용으로 사줬으면 여기는 뭐 비품 정도로 하겠죠. 이건 상거래가 아니잖아. 미지급금이라고 하겠네요. 답은 삼 번. 십삼 번 회사의 영업이익을 증가시키는 요인. 영업이익을 증가시키려면 일단 계산 구조가 매출액에서 매출 원가를 빼면 이거를 매출 총 이익이라고 하고, 여기서 판매비와 관리비를 빼면 이게 영업이익이니까 이익 나면 이것을 증가시키려면 뭐 이런 것이 늘어나거나 이런 것이 줄어들거나 이것이 줄어들거나. 그래서 일 번 전화요금을 줄인다. 이걸 줄이다는 얘기죠. 줄였으니까 늘어나겠지. 자본금을 인출해 간다는 여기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거죠. 돈 빼간 거니까. 자본 추가 출자도 상관없고. 차입금에 대한 이자를 줄인다는 이자는 여기 이제 여기서 더하는 영업의 수익, 영업의 비용을 줄이는 거니까 영업이익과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십사 번 회계상 거래에 해당하지 않는 거. 새로운 거래처와 자사 제품 판매 계약을 체결한 것은 회계상 거래가 아니죠. 계약 체결은. 그 다음에 보관 중이던 상품이 화재로 소실된 것은 상품이란 자산이 불타서 없어졌으니까 거래가 맞고, 발생된 월급을 주지 못했어요. 이것도 급여라는 비용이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비, 부채가 생기는 거고, 다음 달분 보험료를 미리 줬다. 이것도 비용이 생긴 거고 회계상 거래 맞고. 십오 번 다음은 차량 처분과 관련된 자료인데 처분가액은 얼마냐? 그러니까 처분가액을 계산하려면 장부금액과 처분금액, 처분가액 이걸 비교했는데 이 사람이 처분 손실이 났거든요. 처분 손실이 났다는 얘기는 얘가 더 적은 거야. 얘가 크고 얘가 크고 얘가 작아서 손실이 구백만 원 났어요. 지금 이거 물어본 거죠. 그러니까 이것이 이거보다 구백만 원 더 큰 거죠. 장부금액은 어떻게 계산하냐면 취득원가 삼천오백에서 감가상각 누계액을 빼요. 이게 장부금액이야. 이게 얼마냐면 천사백만 원이에요. 장부에 천사백만 원짜리인데 얼마나 싸게 팔았길래 지금 마이너스가 났느냐 이런 얘기잖아요. 그럼 이거보다 구백만 원 더 싸게 판 오백만 원에 팔았기 때문에 구백만 원의 처분 손실이 발생한다라는 얘기네요. 자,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